축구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지만 그 기원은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 중국에서 시작된 축구의 원형인 추추는 군사훈련의 일환으로 발로 공을 차서 목표물에 맞추는 경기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도 비슷한 형태의 공놀이가 이루어졌으며 공을 차는 행위는 다양한 문화에서 중요한 사회적 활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축구는 십구 세기 영국에서 본격적으로 체계화되었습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영국의 여러 축구 클럽들이 모여 축구협회 Football Association 에프에이를 설립하면서 규칙이 정립되었고 지금의 축구 경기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손을 사용하는 럭비와 구별하기 위해 발로만 공을 차는 규칙이 도입되었고 이것이 현대 축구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축구의 이러한 규칙은 간단하면서도 보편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Gần vô. Gần vô, gần vô.
공 하나만 있으면 장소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이 스포츠는 전 세계 사람들의 자유로움과 단순함을 담고 있습니다. 축구의 매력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축구는 신체적 능력뿐만 아니라 전략적 사고와 팀워크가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스포츠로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민주적인 운동입니다. 특별한 장비 없이도 즐길 수 있는 축구는 평등한 스포츠로 여겨지며 다양한 계층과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문화적 교류의 장이 됩니다. 축구는 영국에서 시작된 후 곧 유럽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과 이십 세기 초에 걸쳐 축구는 유럽, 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등 전 세계로 퍼져나갔으며 각 지역에서 독특한 축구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 년대의 축구는 아르헨티나, 브라질 등 남미 국가로 전해져 이곳에서도 국민 스포츠로 자리 잡게 되었고 남미 선수들은 뛰어난 개인 기술과 창의적인 경기 운영으로 축구의 매력을 한층 더했습니다. 축구의 또 다른 매력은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경기 내내 벌어지는 역동적인 움직임과 갑작스러운 전술 변화는 축구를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경기의 흐름은 단 한 번의 패스로 바뀔 수 있으며 막판 골로 승부가 뒤집히기도 합니다. 이런 점에서 축구는 끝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국제축구연맹 에프아이에프에이의 창설과 함께 천구백사 년 첫 국제대회가 개최되면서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에서 세계적인 문화현상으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삼십 년에 열린 첫 번째 에프아이에프에이 월드컵은 수많은 팀과 관중을 하나로 묶으며 축구를 세계의 언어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월드컵은 국가의 명예와 자부심을 건 대결로 축구가 단순한 경기 그 이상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축구의 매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축구는 팀워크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선수 개개인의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들이 한 팀으로 협력할 때 진정한 위대함이 발현됩니다.
팀의 조화와 협력, 전술적 지능이 결합되어 경기를 풀어나가는 과정은 마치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교향곡과도 같습니다. 결국 축구는 그 단순함 속에 담긴 복잡한 전략, 그리고 끝없는 변동성으로 인해 전 세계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축구는 경기장 안에서는 격렬한 경쟁을, 경기장 밖에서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힘을 발휘하는 그야말로 세계적인 스포츠입니다. 축구는 단순한 공놀이가 아니라 전략적 사고와 팀워크가 어우러져 만들어지는 복합적인 스포츠입니다. 축구의 매력은 바로 그 속에 담긴 기술적 요소와 전술적 다양성에 있습니다. 축구는 두 팀이 각 열한 명의 선수로 구성되어 구십 분 동안 상대 팀보다 더 많은 골을 넣기 위해 경쟁하는 스포츠입니다. 축구는 기본 규칙이 매우 간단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지만 경기 내에서는 전략과 개인 기술이 모두 요구되는 복잡한 게임입니다. 축구의 기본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손을 사용하는 것이 금지된 축구에서는 발, 머리, 가슴 등으로 공을 다뤄야 하며 공을 상대팀의 골문에 넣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경기는 전반 사십오 분, 후반 사십오 분으로 나뉘며 골키퍼만이 자신의 페널티 구역에서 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간단한 규칙 속에서 이루어지는 치열한 전술, 싸움과 각 선수들의 기술력은 축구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축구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체력만이 아닙니다. 전술적인 움직임과 팀워크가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포메이션은 팀의 공격과 수비의 기본 틀을 잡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포메이션에는 사 사 이 공격과 수비의 균형, 삼 오 이 중원을 장악하며 공격적으로 나가는 전술, 사 삼 삼 공격력을 극대화한 포메이션 등이 있으며 팀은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상황에 맞춰 전술적인 변화를 주도하게 됩니다. 팀은 상대의 전술을 파악하고 이에 맞서 싸우기 위해 끊임없이 전략을 수정하며 경기를 풀어나갑니다. 드리블, 패스, 슈팅 등 축구의 각 기술도 경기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드리블은 상대를 제치고 공간을 만들며 패스는 팀워크의 핵심으로 팀 간의 의사소통을 나타냅니다. 빠르고 정확한 패스는 상대의 수비를 무너뜨리며 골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슈팅은 경기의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며 특히 프리킥이나 페널티킥 같은 세트피스 상황은 극적인 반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축구의 이 기술적인 다양성은 경기를 역동적이고 흥미진진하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축구는 또한 선수들 개개인의 능력과 팀플레이의 절묘한 조화를 요구합니다. 예를 들어 한 명의 뛰어난 공격수나 미드필더가 팀을 이끌 수도 있지만 팀 전체가 유기적으로 움직이며 협력할 때 비로소 승리를 거머쥘 수 있습니다. 수비수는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고 미드필더는 공격과 수비를 연결하며 공격수는 결정적인 순간에 상대 골문을 노립니다. 이처럼 각 포지션은 저마다의 책임과 전술적 역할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팀의 전반적인 전술이 결정됩니다.
또한 축구는 단순한 기술과 전술의 싸움을 넘어 심리적인 요소가 크게 작용하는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경기 중 팀이 리드를 잡고 있을 때 혹은 동점 상황에서 마지막 몇 분을 남겨둔 상태에서의 압박감은 선수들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압박 속에서도 선수들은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능력을 키워야 하며 멘탈이 강한 팀이 결국 경기를 승리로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축구 경기의 예측 불가능성과 극적인 순간들은 관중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축구는 또한 팬과의 상호작용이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선수들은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더 큰 열정과 의지를 발휘하며 그 열정은 경기장을 가득 채우고 때로는 경기의 흐름을 뒤바꾸기도 합니다. 축구 경기는 단순히 두 팀 간의 경쟁이 아니라 팬과 선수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대한 스포츠 드라마입니다. 이처럼 축구는 기술적 요소, 전술적 싸움, 심리적 압박, 그리고 팬들과의 상호작용이 어우러져 다층적인 매력을 선사하는 스포츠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축구는 끝없는 변화를 만들어내며 매 경기마다 새로운 이야기를 쓰는 위대한 스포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축구는 수많은 흥분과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스포츠이지만 그 이면에는 선수들과 팀들이 마주하는 다양한 도전과 장애물이 존재합니다. 경기장은 전술과 기술뿐만 아니라 체력, 정신력, 그리고 갈등이 함께 어우러지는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축구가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는 이러한 도전 속에서 팀과 선수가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축구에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바로 체력 소모입니다. 축구는 경기 내내 쉬지 않고 구십 분 이상을 뛰어야 하는 스포츠로 단순히 체력만으로는 견디기 힘든 고강도의 경기가 많습니다. 선수들은 경기 중 끊임없이 전력 질주를 하며 수비와 공격을 오가야 하며 이는 많은 지구력과 심폐지구력을 요구합니다. 특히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소모가 극심해지고 이러한 피로 속에서도 정확한 판단과 빠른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경기 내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능력은 축구에서 승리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둘째로 축구에서의 부상 위험은 선수들에게 늘 큰 장애물로 작용합니다. 축구는 접촉 스포츠이기 때문에 선수들은 상대와의 몸싸움, 경합 과정에서 근육 부상이나 골절, 인대 손상과 같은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발목 같은 하체 부위는 지속적인 움직임과 충격에 노출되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경기 중에 발생하는 갑작스러운 충돌이나 태클은 장기적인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 선수들의 경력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부상을 입은 선수는 신체적 회복뿐 아니라 다시 경기장에 설 때까지의 정신적 회복 또한 큰 도전 과제가 됩니다. 셋째로, 축구는 팀워크가 중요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선수들 간의 의사소통과 조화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팀 내 개인 플레이어들 간의 갈등이나 전술적 충돌은 때때로 팀 전체의 경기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타 플레이어가 지나치게 개인적인 플레이를 펼치거나 팀의 전술적 목표와 상충하는 경우 팀 내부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팀워크가 흔들리고 경기 중 원활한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승리에 도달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특히 축구는 공격, 미드필드, 수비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팀 간의 호흡이 맞지 않으면 상대팀에게 쉽게 빈틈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넷째로, 축구에서 선수들이 직면하는 또 하나의 도전은 정신적 부담입니다. 축구는 심리적인 요소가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치는 스포츠입니다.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 실수에 대한 두려움이나 팬들과 언론의 압박은 선수들에게 상당한 부담을 안겨줍니다. 예를 들어 월드컵 결승전이나 챔피언스리그 결승전과 같은 중요한 경기에서는 단 한 번의 실수가 경기를 결정지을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은 엄청난 심리적 압박을 받습니다. 이 때문에 정신적으로 강한 선수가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으며 반대로 멘탈이 흔들리는 순간 경기는 상대팀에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축구 선수들은 경기장에서의 기술뿐 아니라 압박감 속에서도 집중력을 유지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축구는 외부 환경에서도 많은 장애물을 겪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 중에는 날씨 조건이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폭우, 폭염, 강한 바람과 같은 극단적인 날씨 상황은 선수들의 체력과 경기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비가 내릴 때는 필드의 상태가 나빠져 공의 움직임이 예측 불가능해지며 이는 선수들에게 새로운 도전 과제를 던집니다. 또한 극단적인 날씨는 선수들의 체온 조절 능력을 시험하며 경기 전략의 변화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선 복합적인 도전의 연속입니다. 경기장에서 신체적, 정신적, 팀워크 등의 다양한 도전들을 이겨내는 과정은 축구의 스릴과 흥미를 더욱 배가시키는 요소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한 팀과 선수들은 진정한 승리자가 되며 축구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도 이러한 도전과 극복의 스토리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전 세계적으로 문화, 정치, 사회 등 다양한 영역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글로벌 현상입니다. 축구는 매 경기마다 수십만 명의 팬들을 경기장으로 모으고 수십억 명의 시청자들을 티비 앞에 앉게 만듭니다. 이처럼 축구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흥분과 감동을 선사하며 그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장을 제공합니다. 또한 축구는 국가의 자부심과 정체성을 고취시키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특히 월드컵과 같은 대형 국제대회는 각 나라의 명예를 건 경쟁이 펼쳐지는 무대입니다. 축구는 경기장의 열기를 넘어서 사회적 통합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에서는 축구를 통해 빈곤 퇴치, 사회적 불평등 해소, 교육기회 제공 등 다양한 사회적 기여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축구는 지역 사회 발전을 촉진하며 소외된 계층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강력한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유럽과 남미에서는 축구를 통해 젊은이들이 범죄와 가난에서 벗어나 성공적인 축구 선수로 성장한 사례가 많습니다. 축구는 단순히 경기의 승패를 떠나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축구는 정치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매개체가 되기도 합니다. 국가 간의 외교 관계에서도 축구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때로는 갈등을 해소하고 화합의 상징이 되기도 합니다. 축구를 통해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며 인종, 종교, 성별을 초월한 평등한 무대를 제공하는 스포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여자 축구의 성장은 축구의 포용성을 더욱 넓히고 있으며 많은 여성들이 축구를 통해 자신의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축구는 또한 기술 발전과 함께 진화하고 있습니다. 브이에이아르 비디오 판독 시스템의 도입은 경기의 공정성을 높이고 판정의 정확성을 개선하면서 축구가 더욱 정확하고 투명한 스포츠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데이터 분석과 과학적 훈련 방법의 발전은 선수들의 경기력을 극대화하고 각 팀이 더욱 정밀한 전술을 펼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축구가 앞으로도 더욱 진화하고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축구의 미래는 밝고 더욱 다채로워질 것입니다. 여자 축구와 같은 새로운 영역의 성장은 축구를 더욱 포괄적으로 만들고 있으며 더 많은 사람들이 축구의 매력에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포츠의 발전과 함께 축구는 가상 세계에서도 새로운 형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축구의 형태를 넘어서 축구는 다양한 방식으로 경험되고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축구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사랑받는 스포츠로서 그 매력은 끝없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축구는 경기장 안팎에서 사람들에게 감동, 열정, 연대를 선사하며 미래 세대까지도 그 흥미를 끌어당길 것입니다. 축구는 단순한 승리와 패배를 넘어 삶의 교훈과 성장을 보여주는 스포츠로서의 위치를 굳건히 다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을 하나로 연결할 것입니다.
อุ้ยเอา แล้วเอาแล้วเอา แล้ว ปรากฏวิ่งเลย บอลออกมา อ่ า